그게 컨셉이 됐어. 난 그게 싫어서 안 봐. 그런 분들도 있죠. 채팅창이 막 너무 그 막 욕도배로 될 거면 그냥 자기가 욕 먹는 게 아닌데 그냥 욕을 보는 것 자체로 그냥 눈살 찌푸려지는 그런 사람들이 또 많죠. 그런 분들도. 욕을 보는 것만으로도 그냥 기분이 나빠. 근데 욕을 그냥 일상생활을 하시는 분들은 어 유쾌, 유쾌한 분위기야. 좀 파티 분위기고 카라잔 파티 분위기야. 이러면은 뭐 그럴 수 있고. 이거 어떻게 할까? 돌진 이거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옛날 타오, 타요방. 그러니까 그 너무 또 막 하면은 또 그러니까 이게 적정선을 유지하는 게 너무 어려운 것 같아. 왼쪽으로 옮깁니다. 반복하는.
창맨 아저씨 방송한다고 보려 했지만 더 이상 잠이 와서 안되겠습니다. 침착맨은 몰라도 침두부는 한국인이라면 봅시다. 플러스 소영이 간식 사주세요.
침투부! 두부 아니야. 투부.
병견 흡연 재단에 기부하는 거 아닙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얘가 여기다 중간에 넣으면은 집중 공격을 받으니까 옆으로 빼죠. 앙파상. 코스트 아름답죠? 주무세요. 나르리링님. 안바사. 섞어? 아, 얘도, 얘도 안 쉬어? 응? 왜 코스트가 이렇게 많어? 이의 피해를 여기다 주면은, 아, 하나씩밖에 못 주네? 두 개씩 주고 싶은데? 어? 어떻게 해야 좋을까요? 그냥, 그냥 내는 게 좋을까요? 근데 어차피 이렇게 될 거면은 이렇게 내는 게 좋지 않을까? 왜냐하면은,
음, 룩을 에이 삼에
왜냐하면은 공격당하잖아. 어차피 나는 공격할 때 한 번씩밖에 공격 못하는데 이렇게 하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러니까 어차피 두 개 못 내고. 룩! 요걸로 공격해야겠다. 요렇게 해서 요거를 맞추고 뚜까 뚜까. 아, 어차피 이걸 해도 뚜까 뚜까네. 사를 맞추니까 어차피 이렇게 해도 뚜까 뚜까가 되니까
퀸을 에프 오에. 음, 아니 아니야.
요게 아름답겠네. 요게 아름답다. 이렇게 하고 뚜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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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요게 뚜까 뚜까가 아름답죠?
아, 나이트 요거를 잡겠다. 음. 뚜까 뚜까. 음. 요거는 자동 공격이니까 자동 공격을 할 수 있는 게 좋겠죠? 아씨, 요거는 지금 의미가 없잖아.
음, 룩을 에이 삼에
그쵸? 아, 지금 이걸 때려놔? 이걸 잡아놔? 잡아놓고 이거 하나 될까? 그러면은 요걸 잡고, 아니다, 요거는 요걸로 잡히지. 그러면은 요걸 하고 저걸 잡고 앙파상으로 하고
앙파상.
이렇게 하고, 이거는 안 바꿔. 앙파상.
앙파상.
안바사. 퀸만 나오지 마라.
앙파상.
퀸만 나오지 마. 아, 비샵. 아, 비샵. 비샵는 요걸로 잡아야겠네요. 나이트. 오, 아, 두 개는 못하네. 음, 근데 비숍으로 이거 빨리 잡는 게 좋겠죠? 그래서 잡고 앙바상 이렇게 하면은 앙바상 이렇게 해도 앙바상 이렇게 하면 얘가 나이트가 공격당하잖아.
나이트를 에프 육에
비숍 이걸로 잡으면 안 돼요? 아, 요걸로? 아, 근데 이거 공격력이 없잖아. 아, 코스트가 남어. 짜증나게. 아, 퀸만 아니면 되는데, 그죠? 아, 개짓거리만 제발. 아, 개짓거리만. 아, 나도 룩이지? 괜찮아. 얘 살아있으면 돼. 살아있으면 돼. 살아있으면 돼. 살아있으면 돼. 아, 이렇게 하면은 힐 들어가고 다 잡을 수가 없거든? 힐 들어가고.
퀸을 에프 오에.
음.
아니, 아니야.
그럼 요거를 이쪽으로 빼고 이쪽으로 잡을까? 이렇게. 여기, 여기다 넣어야 되는데, 넣긴 넣어야 되는데.
음, 룩을 에이 삼에.
어, 그러면은 요걸 섞어.
훌륭하고.
이렇게. 얘를 좀 보호해주는 게 좋지 않을까? 퀸이랑 나이트 말고 요런 거 나왔으면 좋겠다. 차라리 흰색 비숍. 아, 비숍, 비숍, 비숍은 괜찮아. 비숍은 괜찮아. 이게 두 개, 두 대씩 맞아서 안 좋긴 한데, 비숍. 얘를 잡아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아, 얘를 또 낼 수가 없네. 내가 두 번씩 공격하니까. 아, 이거 졌다, 졌다. 이거 진 거 같아.
퀸을 에프 오에.
진 거 같아. 이거를 계속 나는 한 번 공격하고 얘는 두 번 공격하니까.
아니 아니야.
음, 공격하려면 얘를 빨리 따야 되는데, 그러면 얘를 통통통통. 아, 안 되네. 이렇게 해야겠다.
훌륭하군.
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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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죠? 없겠죠? 아, 제발요. 고민하는 거 보니까 폰. 오, 섞겠다. 왼쪽으로 보내겠다. 뭐지 이거? 분명히 낼 텐데. 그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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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두 번 공격당하고, 이제 쟤는 한 번, 나는 한 번 공격하고 쟤는 두 번 공격하고. 나 내면 안 될 것 같아. 차라리 이거 안 낼 거 그랬나? 내가 퀸 먼저 나오면 상관, 아우, 좋아 좋아. 내가 먼저 퀸 나오면 괜찮아. 내가 먼저 퀸 나오면 괜찮아. 필드 싸움을 하겠다는, 아씨, 폰. 폰 안 낼래 그냥. 폰 안 내고, 아, 이거 딸 수 있을 때 이거 하나 딸래. 아, 잘못했다. 요걸 옮겨야지. 이걸 이쪽으로 옮길까? 이걸 살리고 싶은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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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그럼 요거 살고 요거 두 개 쌓여서 살고 요거 잡고. 이게 한 번에 얘가 죽을 수는 없어. 퀸만 안 나오면. 저도 얘를 못 죽이고. 그러니까 일단 하나 딴 게 중요한 거지. 앙파상! 앙파상. 앙파상. 그리고 하나 땄으니까 나 이것까지 나갈 수 있지, 다음에. 힐투는 어쩔 수 없어, 이거. 사. 요거 옮기고. 이거, 요거 옮기고.
음, 룩을 에이 삼에.
아, 이걸 여기다 옮기자. 그죠? 이거, 이거 여기 두 개를 죽여버리자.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것까지 죽여.
체크메이트.
좋았어! 공격수를 죽이는 게 나아. 얘는 그냥 냅둬. 비숍 그냥 냅두는 게 나을 것 같아. 공격수를 죽여야지 얘가 내 거 죽일 그게 많이 줄거든. 나이트. 아, 근데 퀸을 어떻게 죽이냐, 나 대체. 상대 퀸. 이거 옮기겠지? 아씨. 나이트가 나와버렸네. 이, 그러면은 비숍을 잡자. 아, 계속 이게 하나가 놀아.
이제 퀸 나올 테고. 이거 썰리겠네. 아, 맞네요. 이걸 구석으로 보냈어야 됐네요. 졌네?
체크메이트.
그러니까 그걸, 그, 룩을 구석으로 보냈어야 됐네. 공격 못 받게. 근데 그랬어도 안 됐을 거야. 근데 그랬어도 퀸을 못 따. 두 개로 공격하면 해서 한 번에 따야 하는데. 아, 내 퀸은 너무 쉽게 따였고. 제가 말, 제가 빨리 나왔는데요? <laughs> 제가 빨리 나. 아, 쉽게 잡히는 쪽이지. 아, 밴 풀어드리면? 밴, 밴 걸리신 분이 체스 고수인데 밴 당했다고 풀어, 풀어주면 훈수 더 드림.
검은색 킹! 그 상대는 흰색 킹!
아, 하이요. 침투 소장님 하이요. 아, 좀 자.
각오해. 누구도 지나갈 수 없다.
오, 퀸. 앙파상. 처음에 앙파상. 아, 앙파상, 앙파상. 그럼 하나 낼 거 아니야. 무조건 하나 낼 수밖에 없. 아, 아예 먼저 하나 내지. 그럼 내가 하나 맞춰서 내면 얘는 하나를 낼 거고. 검은색 퀸 버리고. 세 개 가라. 퀸 잡고 가. 퀸 갖고 갈게요. 안 나오면 그거니까. 첫 턴에 동전 쓰는 건 no no. 아, 딴 거 찾아야 돼? 아, 말리기 쉬워? 한번 해볼게요. 아, 앙파상. 아.
이거 내면은 얘는 두 개 내겠지? 이득 보고 싶어서 두 개, 두 개 내면, 두 개 내면은 이렇게 얘는 요 하나밖에 공격을 못하고 내가 이제 맞춰서 조절해서 할 수 있죠. 그럼 얘가 코스트가 계속 낭비되겠죠. 그죠? 그죠? 이러면 코스트가 얘가 계속 낭비되겠죠? 그러면 나는 뭐, 음, 나도 낭비되네? 다음에 나이트로 잡을 수도 있으니까. 구석으로 보내. 톡, 톡, 톡. 비숍은 지금 쓸모가 없으니까. 그래도, 그래도 제가 키는 제가 쥐고 있습니다.
음, 룩을 에이 삼에
로그를 에이 삼에 해골 아프지? 룩이 있겠어? 없죠. 있어요. 아, 삼 턴에 룩을 갖고 가야 되는구나. 나 알겠다. 이제 룩을 갖고 가는 거야, 이거는. 알겠어요. 룩 갖고 가는 거네요. 룩 갖고 가는 게임이에요.
훌륭하군.
룩 갖고 가는 게임이에요. 룩 갖고 가는 게임. 여기서 이제 나이트 나오면, 검은색 나이트 나오면 그냥 나갈게요. 검은색 나이트 나와서 얘 따-, 잘린다? 그냥 나갑니다. 근데 어쩔 수 없어. 이걸 잡는다고 해서 얘가 잡히지가 않아. 왜냐면 일직선상이 돼가지고 요거 나가서 요걸 못 잡아. 요걸 못 잡아서 그래요.
나이트를 에프 육,
에프 육에. 이제 앞으로 룩을 꼭 갖고 가겠습니다. 이거 별로네요. 별로예요. 그러니까 나이트만 아니면 돼.
퀸을 에프 오에.
나이트만 아니면 돼. 나이트만.
음, 아니 아니야.
나이트만. 나이트만 아니면 일직선상이 되거든, 얘가. 어? 그러면은 얘가 안 따요. 나이트만 아니면 얘가 안 따인다고. 근데 나이트가 없나봐. 그렇지, 그렇지. 지금 일직선상으로 싸우면서, 아, 앙파상. 그래도 이 코스트 낭비.
안녕하세요. 침착맨님, 저는 영화를 좋아하는데요. 오늘은 타란티노 감독님의 바스터즈를 봤어요. 타란티노 감독의 대사 센스가 돋보여서 좋았어요.
아, 감사합니다.
침착맨님은 최근에 어떤 영화를 보셨는지 궁금해서요.
저는 도리를 찾아서를 봤습니다. 최근에. 최근에 본 건 도리를 찾아, 찾아서고, 그래서 저거 하나 따면은 나는 굉장히 이득 보는 거야. 저거 하나 따면. 저 룩만 따면 돼. 맞나? 맞나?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 거 맞나? 맞죠? 아, 여기다 놓을걸. 아, 여기다 놨어야 되는데. 아, 여기다 놨어야 됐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 죄송합니다. <laughs> 내면서 깨달았어요. 내는 찰나에, 찰나에 깨달았습니다. 성장했어요. 다음 판은, 이번 판, 이번 판 혹여나 지더라도 다음은, 다음 승리는 제 것입니다. 이건 어차피 따였어. 아씨. 안 따일 수 있었는데. 이게 안 따일 수 있었는데, 이게. 딱히 없나 본데?
나이트를 에프 육에,
얘 퀸인가봐. 얘도 퀸인가봐. 보니까 얘 퀸이네. 퀸은 먼저 깔리는 게 안 좋다는 거 아시죠? 다 아시죠? 아, 이걸 하나 버려가지고 내가 여기다 넣고. 이제 다음에 칠 턴에 아마 퀸이 나올 거예요. 계속 노는 거 보니까. 왜냐면 사 턴도 아니고 오 턴도 아니고 뭐 계속 코스트가 남았는데 지금 안 냈거든? 이거 무조건 퀸이거든?
나이트를 에프 육,
나이트를 에프 육에.
뭐죠? 나이트인가요? 나이트 같은데? 냄새가 나이트인데?
나이트 에프 육.
고민하는 거 보니까 나이트네. 흰색 나이트. 영어로는 white knight. 그쵸. White knight. White knight로 구석으로 딱 보내주면서 보호를 해주려고 하는데, 저는 이미 이 검은색 비숍으로 이득을 다 볼 거 다 봤어요. 이번에 죽겠지만 이득을 잔뜩 봤습니다. 얘가 힐을 한 게 어마어마해. 무시무시하게 했어. 힐을. 그러면 요거랑 요거랑 조합으로 이거 뭐 끝났죠. 얘는 잡았죠. 다음에 그리고 나는 얘가 퀸으로 잡아주더라도 이득을 보고요. 뭐 요렇게만 해도 얘 죽고 얘 죽고 얘 죽고 얘 죽고. 어, 요거 딱 좋다. 근데 어차피 가운데로 가고 내가 얘가 저쪽으로 가는 게 좋으니까 이쪽으로 보내고 이쪽으로 보내고 가운데로 좀 보내자 애들을. 이거 이겼어. 이거 이겼어. 퀸 나와도 안 돼 이거. 퀸 나와도 안 돼. 이게 퀸이 여기다 놔야 되거든? 이걸 잡으려고? 그 의미 없구나. 상관없구나. 나이트 요거 잡겠다. 하지만 닿지 않아요. 닿지 않, 아, 아, 죽는구나. 죄송. 이러면은 얘네가 보호가 됐네요. 얘네가 보호가 됐어요. 보호가 됐습니다. 퀸한테 놓으면은 얘가 여기, 여기 있고. 오락가락, 오락가락 작전 안 돼. 오락가락 작전으로 이득 보려고, 폐교환에서 이득 보려고 하면은 필드 싸움에서 지기 마련이죠. 그러면은 아, 저 이거 내기 싫은데. 아, 이거 내면은 공격당하는데. 아, 이거 내겠습니다. 간지나게. 어차피 이거 해도 다 죽기 때문이죠. 인정하십니까? 인정하십니까? 이거 해도 죽기 때문이죠. 인정하십니까? 이거 해도 죽고 이거 해도 죽으면 요걸 낼게요 그냥. 그쵸? 이게 맞죠? 인정하십니까? 인정합니다. 그러면은 일짜리는 어차피 죽어요. 어디다 놔도 죽어요. 하지만 내가 수가 많으니까 구석에다 보내면 살 수도 있죠. 그러면은 구석에다가 보내고요. 이건 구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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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이게 남는 부분은 명치를 쳐? 아, 아, 남는 부분은 명치 치는구나. 아, 구석에 퀸 내면 그렇겠네. 내가 이거 살리는 거는 생각하는 똑같은 그 메커니즘인데 그걸 또 생각 못했네. 요거를 구석으로 가면은 무조건 산다. 그러면은 다음에 묵직한 삼짜리가 나오면 같이 내줄 수 있었다.
퀸을 에프 오.
같이 내줄 수 있었다. 근데 요거는 못 따죠. 못 따면 퀸과 함께 기다렸다가 받아 먹는 거죠. 기다렸다가 바로 받아 먹는 겁니다. 예? 얘가 살았기 때문에 받아 먹을 수 있죠. 이렇게 해서 받아 먹으면서 뭐 끝났어요. 체크메이트! 체크메이트! 퀸이 죽으면 끝난다는 걸 알기 때문에. 어떻게 한 번 더?